이 정도면 팬기만 아닙니까? 2이닝도 못 채우고 마운드를 내려오는 외국인 1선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관중들. 그리고 경기 후에도 당당하게 루틴을 지키는 그 모습에 팬들은 결국 폭발했다. 믿고 싶었지만 이제는 지쳤다. 두산의 시즌이 흔들리고 있다. 과연 콜러빈 이대로 계속 두산의 마운드를 지킬 수 있을까? 알려지지 않은 예고 없는 붕괴는 언제나 팬들의 심장을 덜컥 내려앉게 만든다. 서울 고척돔. 두산 베어스 팬들이 손에 땀을 쥐며 지켜보던 경기, 하지만 시작 30분 만에 대부분의 관중이 알았다. 오늘도 아니다. 그리고 마운드에 선 콜러빈. 그가 또다시 무너졌다. 2와 3분의 2이닝 동안 무려 13피안타, 2피홈런, 8실점. 팬들은 입을 틀어막았고 중계석에 앉은 전문가들은 침묵했다. 이건 단순한 부진이 아니었다. 시즌 초부터 반복된 명함의 롤러코스터. 7이닝 무실점이 있던가 하면 4이닝도 못 버티는 조기 강판도 있었다. 기복이 지나치게 심했다. 그리고 이날 경기는 콜러빈의 치명적 결함이 드러난 결정적 붕괴의 날이었다. 콜업 당시만 해도 콜러빈은 기대 그 자체였다. 2024 두산의 1선발이란 타이틀은 자연스럽게 그의 몫이었다. 특히 한화와의 주중 경기에서 보여준 피칭은 희망의 신호탄처럼 보였다. 그날만큼은 모든 게 정교했다. 직구의 회전수, 슬라이더의 궤적, 그리고 경기 흐름을 읽는 템포까지 완벽에 가까웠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그 다음 경기에서 드러났다. 무너질 때는 너무 쉽게 무너졌고 그 패턴이 반복됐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건 패턴이 읽혔다고 진단했다. 말하자면 리그 적응에 실패한 외국인 투수의 전형적인 시나리오. 팬들은 SNS에 코디 폰세와 비교할 수준이 아니다. 외국인 투수 복불복의 최악 케이스라는 반응을 남겼고 전문가들조차 이대로 시즌을 끌고 가는 건 도박이라고 평했다. 고척 현장에 있었던 기자들 사이에선 농담처럼 이런 말이 돌았다. 뭔가 이 리그랑 안 맞는 것 같아. 그 말엔 안타까움과 동시에 두산의 깊은 고민이 담겨 있었다. 미국 리그 시절과는 분명 다른 환경. 빠른 템포, 날카로운 선구안, 타자들의 공략법.
콜러빈은 이 모든 변수 앞에서 무방비 상태였다. 볼넷이 줄어든 건 사실이다. 하지만 이제는 그냥 맞고 있다. 자신이 원하는 코스로 던져도 타자들이 그냥 받아쳐버린다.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계산이 서지 않는 투수라고 표현했다. 잘 던질 땐 완벽한데 무너질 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진다. 이 얼마나 두산 입장에선 피말리는 리스크인가. 두산 내부 분위기도 심상치 않다. 조성환 감독 대행은 콜러빈의 올라온다 무너진다를 반복하는 경기력에 대해 정말 고민이 많다고 밝혔다. 한 관계자는 이미 여러 차례 내부 회의가 있었다. 지금은 빠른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귀띔했다. 콜러빈이 보여준 루틴 고집도 논란의 중심이다. 경기에서 난타당하고도 특유의 마무리 루틴을 고집하며 마운드를 내려간 장면에 팬들은 격분했다. 맞을 만큼 맞고 내려가면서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문제는 단순한 기술적인 부분만이 아니다. 멘탈과 팀 융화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이 리그에서 성공하겠다는 절박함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은다. 코디 폰세, 와이스, 루친스키처럼 KBO에 온 외국인 중에는 여기서 성공하고 돌아가야겠다는 선수들이 성공했다. 그런데 콜러빈은 애초에 나는 여기서 보여주고 돌아가겠다는 마인드만으로 온 게 아닌가 싶다. 실력도 실력이지만 태도가 문제라는 지적이다. 어깨빵, 예민한 경기 전 행동 등 팬들에게 낯설고 불편한 장면들이 적잖았고 이는 곧 신뢰의 붕괴로 이어졌다. 두산은 현재 여러 가능성을 타진 중이다. 새로운 외국인 투수 리스트를 검토 중이며 일부 에이전시와는 이미 접촉했다는 후문도 있다. 그러나 문제는 돈이다. KBO 외국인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보장 계약을 요구한다. 콜러빈도 마찬가지다. 지금 그에게 지급해야 할 금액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렇다고 바꾼다 한들 또다시 수억 원의 계약금을 줘야 한다. 결국 이중 부담. 그러나 팀은 무언가 결정을 내려야 한다. 전문가들은 지금 결단 못 내리면 후반기엔 도저히 반등이 불가능할 수 있다며 경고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콜러빈이 망한 투수가 아니라는 점이다. 그는 잘 던질 땐 분명히 KBO 최상급 피칭을 보여주었다. 문제는 그 잘 던지는 날이 예측이 안 된다는 것. 마운드 위에서 누구보다 예민한 그가 리듬이 깨진 날엔 감정이 경기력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 이는 단순한 폼의 문제가 아니라 멘탈의 영역이다. 김태형 전 감독 체제였다면 기다림이라는 선택도 가능했겠지만 현재는 아니다. 조성환 체제에서 이미 팀은 변화의 방향성을 잡았다.
베테랑을 2군으로 내리고 젊은 피를 올리며 리빌딩의 시동을 걸었다. 그런데 외국인 투수가 그 흐름을 거슬러 간다면 팀 전체의 기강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 전문가들의 최종 결론은 명확하다. 두산은 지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쉬게 할 것인가, 바꿀 것인가. 그것도 아니면 끝까지 데려갈 것인가. 팬들도 더는 기다리지 않겠다는 눈치다. 커뮤니티에는 콜러빈과 동거는 이제 끝내야 한다. 이 돈이면 차라리 다른 투수를 데려와라는 성토가 빗발친다. 과거 밴더클락처럼 후반기 대반전을 이뤄낸 외국인 투수도 있었다. 하지만 지금 콜러빈에게선 그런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공이 좋을 땐 확실히 좋다. 그런데 그 공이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게 더 큰 문제다. 시즌 전 콜러빈은 KBO에서 성과를 내고 돌아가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러나 지금 그 말은 공허한 메아리가 됐다. 팬들과 구단이 바란 건 숫자가 아니라 태도였을지도 모른다. 시즌은 아직 절반이 남아있다. 두산은 여전히 5강 싸움의 한가운데 있고 그들의 투쟁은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퍼즐 조각 하나가 이렇게 흔들린다면 두산의 가을 야구는 결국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제 선택의 시간이다. 두산은 콜러빈과 함께 지옥을 뚫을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길로 나설 것인가. 시간은 그리 많지 않다. 팬들은 말한다. 이제 정말 결정해야 할 때다. 솔직히 콜러빈을 보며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컸고 응원하고 싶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한숨만 나오더군요. 팬으로서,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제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누구의 탓도 아닌 프로의 냉정한 현실이겠지요. 이제 두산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콜러빈과의 동행을 이어갈 것인지, 새로운 1선발 카드로 반전을 꾀할 것인지. 과연 시즌 후반 두산의 운명을 바꿀 키는 누구의 손에 쥐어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